안녕하세요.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상 1장부터 2장까지입니다. 역대기를 읽다 보면 어디선가 읽어본 것 같은 데자뷰 현상이 일어나는데, 이것은 역대기가 사무엘서와 열왕기서의 역사를 반복해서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엄연히 다른 내용입니다. 사복음서와 같이 같은 내용을 다른 관점으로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앞부분에 나오는 방대한 족보는 역대기의 저자가 말하고자 하는 언약의 연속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족보에 스며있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발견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담부터 시작되는 족보의 초점은 하나님의 언약을 향해 흘러갑니다. 이 언약은 다윗을 통해 주시는 영원한 언약이지만 언약 이전의 족보부터 기록함으로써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창조 전부터 선택하셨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역대기 저자가 누구를 강조하고 있는지 그리고 누구를 생략하고 있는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먼저 아담의 족보는 가인의 자손을 생략하고 셋의 후손으로 노아의 아들들까지 내려갑니다. 그리고 노아의 아들 셈의 족보를 다시 한번 요약하며 아브라함까지 단숨에 내려가죠. 이어서 아브라함부터 야곱까지 내려갑니다. 역대기의 족보는 구속사적인 목적으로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언약이 누구를 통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강조점들을 눈치채고 읽어내려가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이스마엘의 족보와 에서의 족보도 함께 언급하는데 이들도 하나님의 백성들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2장은 이스라엘, 즉 야곱의 12아들을 언급한 후에 유다의 족보로 이어집니다. 역대기에서 유다 지파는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습니다. 역대상 28장 4절 후반부를 보면 하나님이 유다 지파를 택하사 머리를 삼으시고 유다의 가문에서 내 부친의 집을 택하시고 내 부친의 아들들 중에서 나를 기뻐하사 온 이스라엘의 왕을 삼으셨느니라 라고 기록하면서 역대기에서 말하는 이스라엘의 역사가 유다 지파로 시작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또한 헤스론의 족보에서 둘째인 람을 장자 여라므엘의 족보보다 앞세우고 있는데 이는 다윗을 드러내기 위함입니다. 다윗을 통해 하나님의 언약이 이어져 내려오고 있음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역대기에 등장하는 족보는 단순히 사람의 이름만을 나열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언약과 그분의 신실하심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글을 읽고 있는 1차적인 수신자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백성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폐허가 된 예루살렘과 성전을 보면서 낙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것은 아닌지, 유다와 다윗을 통해 하셨던 언약이 끝나버리는 것은 아닌지 생각하며 그들은 폐허 더미에서 절망했습니다.
하지만 아담부터 시작하는 족보는 하나님의 약속과 선택이 누구를 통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물줄기는 이 글을 읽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어져 왔다는 것을 보여줄 것입니다. 부디 어렵고 지루한 이름들만 있다고 해서 뛰어넘지 마시고 소리내어 읽어보시기 바랍니다.